쑥쑥 자라는 뼈. 친구가 형아랑 유치원에 가나 봐.
응. 근데 친구 표정이 왜 안 좋지?
형아보다 키가 작아서 그런 것 같아.
아, 그래서 속이 상했구나.
형보다 작다고 속상해 할 필요 없어요. 나도 형, 누나처럼 그 나이가 되면 커질 거예요. 밥도 더 많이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면 형보다 더 클 수 있어요. 이제 만들어 볼까요? 재료를 준비해요. 뼈 맞추기 종이, 똑딱이 단추, 머리뼈, 갈비뼈, 어깨뼈, 팔뼈, 손뼈, 엉덩이뼈, 다리뼈, 발뼈 등 뼈의 각 위치를 확인하고 이름을 짚어봐요. 머리뼈와 갈비뼈를 연결해요. 어깨뼈에 팔뼈, 팔뼈 아래 손뼈를 연결해요.
척추 아래 엉덩이뼈를 연결해요. 엉덩이뼈에 다리뼈, 다리뼈 아래 발뼈를 연결해요. 실험 원리를 탐구해요. 우리 몸에는 많은 뼈가 있어요. 뼈가 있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고 곧게 서 있을 수 있어요. 생각을 키워봐요.
뼈가 자라는 곳, 성장판. 성장판이란 뼈가 자라는 장소로 뼈의 양 끝 부분에 말랑말랑한 연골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른이 되면 성장판이 닫혀 키가 크지 않아요.
뼈에서 피에 필요한 것을 만들어요. 뼛속에 비어있는 공간에는 골수라는 것이 있어요. 골수는 붉은색으로 피의 중요한 성분을 만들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